와이씨요.
네, 와이씨 들고 오셨고요. 매수가 비중은요?
아, 십 퍼센트고요. 만 삼천 원입니다.
네, 와이씨 만 삼천 원에 비중 십 퍼센트인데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좀 하락세를 보였기 때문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좀 까다로울 것 같아요. 혹시 뭐 특별한 고민이 있으신가요?
아, 네. 이 매수가까지 올 수 있을지 아니면 지금 추매를 좀 해도 되는지, 예.
음. 네, 알겠습니다.
그게 궁금해서 전화드렸습니다.
매수가까지 올 수 있을지 추가 매수 관점으로도 보시는지 한번 제가 여쭤보도록 할게요. 와이씨 현 시점에서 매수가까지 올 수 있는지 추매 타이밍인가요, 지금이?
네. 자, 와이씨 같은 경우 수요일날 지지선을 찍었고요.
어, 네네.
예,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어, 여러분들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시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와이씨 지금 떨어져서 너무 속상하신데 제가 요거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세력들이 지금 어떻게 드리블을 하고 있는지 제가 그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이씨 같은 경우에 어, 기존에 밑에 있는 지선들을 계속 지지를 하면서 반등이 났어요.
네.
여기서도 보이시죠?
네.
자, 여기서 이제 쌍바닥을 찍고 또 한번 올라간 그런 상황인데 어디까지 이제 올라갈지가 제일 궁금하실 거예요.
네.
왜냐하면 매수가가 만 삼천 원이기 때문에 본전까지 올 수 있는지 제일 궁금하시죠?
네.
자, 이, 어, 여기 있는 세력들이 지금 저항선을 이렇게 설정을 해놨어요. 자, 이게 보시다시피 이 라인들 찍을 때마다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
이제 뭘 봐야 되냐면 다음 주에 조정이 한번 또 나올 거예요.
네네. 네.
그때 어, 저는 추가 매수를 해도 되냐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지수가 조정이 한번 나왔다 해도 여기서 W자 이렇게 반등이 나올 거예요.
네네.
그래서 조금만 더 매수 잡으셔야 되는데 주의할 점은 밑에 있는 지지선이 어, 구천백 원이니까 구천오십 원을 이탈을 하면 이거는 무조건 손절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밑에 있는 지지선까지 열리게 됩니다. 그 라인이 육천사십 원이기 때문에 이거를 계속 물을 타고 하시면 안 되고, 만약에 다음 주에 밑에 있는 지지선 라인 있죠.
네.
구천, 아, 구천백 원 쪽에서 반등이 한번 세게 나온다.
네.
그때는 위에 올라가게 되면 뒤에 위에 목표치 알려드릴게요.
네.
만 사, 만, 어, 만 삼천사백 원입니다. 이 만 삼천사백 원 라인까지, 그러니까 좀 약수익이긴 한데 그 라인에서 일단은 매도를 하셔야 돼요.
네. 네.
왜냐하면 위에 있는 세력들, 여기에 있는 세력들이 위에 있는 저항선들을 찍을 때마다 조정이 났던 그 라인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잖아요. 그쵸?
네.
그럼 만 삼천사백 원을 뚫으면 어디까지 갈 수 있냐? 뚫으면은 위로 슈팅이 나옵니다. 자, 이거를 알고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우린 좀 리스크를 관리를 해야 되니까 만약에 어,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어, 만 삼천사백 원 라인, 만 삼천 원 라인에서는 오십 퍼센트는 일단은 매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비중을 지금 백 주를 갖고 있으면 오십 주만 매도를 하시는 말이에요.
매도. 네.
왜냐하면 찍고 나서 조정이 나올 수도 있지만 찍고 나서 돌파를 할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오십 퍼센트만 매도를 하셔서 대응을 하시면 되겠고, 다음 주에 조정이 나오면, 어, 밑에 있는 지지선 구천백 원, 백오십 원 라인에서는 조금 더 추가 매수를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